제가 영주시장에 출마한 계기는 제가 받은 것들을 시민들께 돌려드리고자 영주 발전의 의지를 가지고 시의원과 시의장을 거쳐 시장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의회 활동 중 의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이 한정적이다 보니 시장을 해야 주도적으로 영주 발전에 앞장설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8년 전에 첫 도전을 하게 되었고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 공천을 받았습니다. 제가 영주시장에 출마한 것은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영주 발전시키겠다는 강한 의지 때문입니다. 우선 공약은 경제 문제입니다. 기업 유치에 관한 공약이 있겠습니다. 기업 유치와 유지는 전담 TF팀을 운영하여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기업 유치를 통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여 영주 경제를 살리고 영주를 살찌우겠습니다. 그 다음은 관광 영주에 대한 공약입니다. 우선 영주 관광 숙박 문제 해소를 위해 판타시온 리조트를 살릴 겁니다. 많은 난제들이 있지만 어렵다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10년 동안 방치되어 왔습니다. 저는 시민의 동의를 구하여 공적 자금을 투입해서라도 판타시온 리조트를 회생시켜 머무는 명품 관광지를 꼭 만들겠습니다. 또한 오감 만족 영주 관광을 만들겠습니다. 소백산 권역을 개발하여 익스트림 어드벤처 관광단지를 조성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근 시군을 뛰어넘는 관광 영주를 만들고 싶습니다.
영주 시민 여러분, 인구가 유입되어 크게 발전된 영주, 살기 좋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인구 15만 명이 목표입니다. 대기업의 집중 투자로 청년 일자리가 늘어나 젊은 청년들이 결혼하고 정착하기 좋은 도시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행복한 웃음이 넘치는 행복도시, 안전한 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영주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